세이띠님, 아, 또 칼같이 달려오셨네. 오. 아, <laughs> 라면도 못 먹고. 결국엔, 하지만 반갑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렇게 되시고 또 하실 거예요? 요번에? 요번에 하면 또? 아, 그 친선 경기? 아, 한국이 이기겠죠, 뭐. 아, 근데 다른 거 다 못 믿겠어, 어차피. 그럼, <laughs> 어디는 믿음직합니까? 아, 유튜브 쪽이, 초록색 들어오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아직 들어왔다, 초록불. 브금을 뭘로 할까? 아, 이런 거 너무. 아, 머니무님, 안녕하세요. 아, 축구 재밌는데 못해서 안 해요. 저도 똑같아요. 예, 저도 안 합니다, 축구는. 보기만 잘 보지. 자, 오늘 월요일, 와, 또 인사부터 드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18년도, 오늘 12월 31일. 오늘 이제 2018년도 마지막 날이죠. 오늘 월요일, 오늘 생방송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해외축구 소식 탐방 오늘 또 해드리는데, 오늘은 소식 탐방을 좀 자세하게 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앞으로 1월달 동안 이제 어떻게 할지 좀 이제 방송 개요. 제가 밑에 써드린 바와 같이, 이거 색깔이 잘 안 튀네.
아, 그냥 나중에 바꿔야겠다. 자, 1월 이제 이적 시장이 열리죠. 그래서 이제 1월 이적 시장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어떤 선수가 또 새 팀을 찾게 되는지 이제 이런 과정을 또 한번 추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방송 간단하게 1월달 동안 어떻게 할지 좀 안내를 해드리고, 또 전반적으로 이제 왜 이래 이거. 제가 이제 어떻게 방송을 병행하게 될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바깥, 여기 지금, 제가 스카이 스포츠 화면 띄워놓은 거는, 그냥, 띄워놓은 거니까, 그냥, 예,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자, 이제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릴게요. 이제 2019년, 내일 바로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데, 이제 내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죠. 이제 이적시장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저녁이나 아마 요때쯤 되면은 이제 오피셜이 하나둘씩 이제 뜰 것 같은데, 제가 메모장에, 자, 이렇게, 프리미어리그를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팀을 쭉 적었습니다. 이렇게 팀을 쭉 적어서 쭉쭉쭉 적었어요, 일단. 그리고 챔피언십은 제가, 이제 잉글랜드 2부 리그죠? 여기는 이제 제가 상위팀만 뽑았어요. 상위팀. 상위팀까지만 아니요, 지금 유튜브하고 아프리카 동시 송출이에요. 예, 유튜브하고 아프리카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스완지시티가 챔피언십, 13등인가 인 걸로 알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스완지시티까지만 일단 챔피언십은. 자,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우리 양대 산맥이죠. 셀틱 레인저스. 그리고 라리가의 20개 팀. 자, 그리고 세리에 A 또 20개 팀. 그리고 분데스리가 1부 리그 또 18개 팀. 그리고 리그앙. 리그앙 원래 제가 10개 팀만 뽑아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다 20개 팀을 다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포르투갈 프리메이라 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기타 변방리그까지, 예, 터키 슈페르리그, 그리고 러시아 프리미어리그 요 정도 한 상위권 팀들, 그리고 뭐 이제 기타 등등, 그리고 또 FA 선수 목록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이제 1월 한 달 동안은 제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요 메모장에 각 팀들마다 선수들 in, out, 영입을 하고 이제 나가는 선수 누구 있는지를 제가 이제 매일매일 기록을 해서 이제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제가 WWE 방송을 하느라 방송으로는 하진 않겠지만 월, 화, 수, 목, 금까지 해서 매일매일 제가 방송으로는 월, 목, 금만 하겠죠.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는 제가 매일매일 글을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해외 축구 소식 이렇게 이적하는 거나 좀 이렇게 좀 선수들 링크 나는 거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 방송 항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낮에 이렇게 좀 예시로 이렇게 좀 적어봤어요. 지금 이적 시장이 1월 1일 딱 이제 현지 시간으로 딱 열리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걸 눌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잘 됐다. 오케이. 이렇게 봐야겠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하나씩 적었어요. 헤타페가 지금 이제 1월 이적시장 열리면 바로 이제 공식적으로 처리가 되겠죠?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스페인 국적의 27살인 공격형 미드필더 겸 이제 윙어인데, 제가 이제 FW라고 그냥 썼어요. 이렇게 해서 이 선수가 이제 6개월 임대, 그리고 완전 이적 조항이 있다라고 해서 요런 식으로. 잠깐만. 아, 여기 내가 안 바꿨네. 나만 바꿔놓고 나만 봤네. 지금 유튜브 화면 보고 확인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정리를 이렇게 쭉 하려고 하고, 밑에 이제, 제가 연관 기사까지 링크를 했는데, 이거는 아마 이제 앞으로 여기 메모장에는 적지 않을 것 같고, 제 블로그에 따로 올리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앞에, 이미 나왔던 거, 오늘까지 딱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미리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스톤빌라, 로브레 칼리니치라는 골키퍼, 벨기에 팀인 헨트에서 이제 4년 6개월 계약했고 이적료가 700만 파운드다 해서 한화로 약 98억 원 해서 밑에 이제 연간 기사까지 해서, 요 연간 기사를, 아니야, 이거 말고 딴 걸로 보여드릴까? 나스리는 아직 이적을 완전히 하진 않았지만 거의 이적이 유력한 상태라 제가 이렇게 써놨고, 약간 여러분들께 보실 때 어지러우실라나? 좀 천천히 내려가야 되겠네.
어우. <laughs> 지금 많이 어지럽네. 이거 밑에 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을 너무 여기만 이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예. 자, 그래서 어제 있었죠. 프랑크푸르트가 이제 제바스티안 로데를 도르트문트에서 영입을 했고, 이 선수가 독일 28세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죠. 그래서 6개월 임대를 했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링크를 또 따서 아마 이렇게 이렇게 드릴 거예요. 아, 또 나만 봤네. <laughs> 이렇게 오피셜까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이렇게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자, 아직 화면 안 돌려드렸습니다. 아, 근데 메모장만 너무 크게 키워놓으니까 조금 불편한가 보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1월 동안, 이렇게 이적시장, 제가 항상 블로그에, 매번 이적시장 되면은 제가 미리 써놓은, 매일매일 보면서 이제 막 소문들 막 연결되고 막 어디랑 협상 중이네, 누가 영입, 임박했네, 이런 거 미리 써놓거든요, 제가. 그 미리 써놨던 거를 이제 원래 블로그 하던 방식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방송으로, 메모장으로 따로 정리를 하고, 아마 블로그에도 올릴 거예요. 올리긴 올리겠는데, 방송 끝난 후에 올리겠죠. 그래서 지금 하노버가, 지금 강등권, 분데스리가 강등권인데, 두 명을, 영입을 했습니다, 이미. 그래서 니콜라이 밀러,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영입한 공격수이고, 케빈 아크포구마, 독일. 이 선수가 나이지리아 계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 선수 센터백 호펜하임에서 6개월 임대를 했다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호펜하임 공식 홈페이지 여기 링크도 있는데, 이것까지 굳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오늘. 그래서 오늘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제가 딱딱 이렇게 살펴드릴, 그래서 아마 1월 이적시장 끝날 때쯤 돼가지고 요거를 한번 쭉 이렇게 더 돌려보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마 우리가 해외 축구 볼 때 가장 관심도 높게 보시는 이제 유럽 주요 5대 리그 있지 않습니까? 그쪽 상황하고 그 변방 리그들까지 해서 어떤 선수도 오고 갔는지 좀 자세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또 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라이프치히도 이미 2명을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 알렉산더 에스바인, 헤르타 베를린에서 영입을 했고 독일 출신이죠. 이 선수가 독일 청소년 국가대표팀 한때 잘 나갔었는데 지금 큰일 망했죠. 6개월 임대에 완전 이적 조항이 포함됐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제가 이미, 이거 제 블로그 주소인데 이거는 제가 블로그에 이미 지난번에 올렸어요. 방송으로는 안 했고. 리그앙이 지금 조용한데 지금 이 한 팀이, 자, 지금 리그앙 최하위인 팀인데 갱강 이 팀이 지금 벌써 4명을 영입을 했습니다. 지금 이적시장이 열리진 않았지만 구단 간의 합의가 되면은 어차피 이적시장 열리지 않아도 오피셜을 띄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한 라르손, 스웨덴 출신의 라이트백, 그리고 알렉상드르 망디, 보르도에 이 선수 망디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니스에 있는 남팔리스 망디 이 선수의 사촌이라고 해요. 오늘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이 선수가 원래 갱강에 있었는데 다시 임대로 돌아왔다는 점. 그리고 파피 질러 이 선수 제가 이름을 절대로 거론할 순 없어요. <clears throat> 이 선수하고 디디에 은동하고 썬더랜드하고 계약을 해지했어요, 결국엔. 그래서 이 두 선수가 FA로 지금 갱강 오피셜 지금 거의 띄우기 직전이라고 하는데, 이 선수들까지 지금 갱강이 벌써 4명을 영입을 했다는 점. 질로보하고 디디의 은동하고는 이제 훈련장에서 모습을 드러낸 건 이제 알려졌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되면 바로 오피셜 뜨지 않을까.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이렇게 나간 것까지 시카고 파이어스 이 선수가 수비수인데, 수비수 맞나? 수비수로 하는데 제가, 자, 이렇게 나간 것까지 해서 호비뉴가 이제 시바스스포르 여기에 있다가 이제 지금 터키 슈퍼리그 1위 팀인 이스탄불 바샥시에이르 이쪽으로 이제 이적을 해서 며칠 있다가 이제 오피셜 띄울 예정이라고 해요. 이미 오피셜은 띄웠는데 세부적인 계약 내용이나 선수의 인터뷰 내용 요런 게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아, 이거 커서구나. 난 모니터에 묻은 줄 알았네. 자, 이렇게 해서 1월 이적 시장은 제가 이렇게 해서 좀 쭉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좀 다른 리그 쪽 선수들까지 호드리고 카이우 이 선수 바르셀로나 잠깐 연결됐었다가 AS 로마, AC 밀란 이렇게 연결됐었는데 결국에는 유럽 진출 포기했죠. 플라멩구와 5년 계약, 그리고 이적료 500만 유로 63억 원 해서 밑에 또 그 관련 기사하고 그 오피셜 뜬 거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올 겨울 이적 시장 때 이제 선수 영입을 미처 하지 못한 팀들이 아마 여기 FA 목록에 있는 선수들 중에 어떤 선수를 이렇게 데려가겠죠. 지금 여기 있는 선수들의 대부분이 좀 나이가 30을 왔다 갔다 하는 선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선수들은 이제 부상 문제 때문에 지금 좀 이렇게 갈팡질팡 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유럽 축구 좀 보신 분들은 이 명단에 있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자, 그래서 이 선수들까지 아마 어떻게 될지 한번 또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죠. 16분 지났네요. 빨리 지나가지고. 자, 그래서 1월 이적시장은 앞으로 제가 방송을 시작하면은 그날 있었던, 제가 이제 8시에 방송을 키면은 그 8시 이전까지 있었던 모든 오피셜, 그날 그 당일날 있었던 오피셜을 먼저 정리해드리고, 이 표를 통해서 여기에 이제 새로운 선수들을 이제 목록을 제가 작성을 하겠죠. 그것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마지막으로 이적시장 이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런 얘기 하면서 방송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 동안 또 한 달 동안 또 잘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장. 자, 그래서 메모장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이적시장 방송에 대한 제가 드릴 수 있는 설명은 딱 여기까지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부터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시작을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아까 낮에 이것저것 보면서 보니까 정말 너무 소문들이 많아서 일단 1월 이적시장 들어가고 나서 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낮에도 아까 그 메모장 그 정리하고 다른 거 막 이제 또 다른 기사 살펴보느라 좀 방송에 대한, 오늘 방송에 대한 좀 준비를 제가 좀 이렇게 미흡하게 한 것 같아서 굳이 방송을 좀 막 이어가지는 않을게요. 그래서